뽕빵띠.
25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네크소이다.
나온다.
마지막 열쇠를 가져왔다고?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어서 가져가. 나
어디에 있는데? 어디에 있는데? 던전에 있다고? 던전? 어디에 던전?
10개째다. 진짜 여기야?
와, 미쳤어. 열쇠 맞춰. 다 사야 되나?
이것까지 맞춰버린 거야? 미쳤구만.
이걸 어떻게 맞췄냐고.
진짜 여기였냐고?
아, 열쇠 하나만 딱 파네.
와, 이거 어떻게?
점프맵 천천히 한 명씩 하도록.
아, 좋아요.
네.
실패한 놈들 뒤로 가이! 야!
기다리지 말고 너? 오케이.
자, 다들.
어차피 나갈 거야.
오, 열렸어.
천장방으로, 천장방인가?
열렸어, 열렸어!
천장이 당황스러워해. 천장방 열렸다고? 미쳤다. 아, 이 열쇠가 뭐야? 대체 무슨 열쇠인데?
뭔데, 뭔데, 뭔데?
듣고 들어가, 듣고 들어가, 듣고 들어가, 듣고 들어가, 듣고 들어가.
기다려, 기다려.
몇 명 들어갔는데?
갑옷 입어, 갑옷 입어.
촌장의 방이래. 자기 방이 아니라.
어? 절대 안 정권, 정권!
된다고?
와, 미친. 이 사람 아니라니까?
아니, 애초에 촌장 조부님 이름이 뭐 루벤하르트였는데 얘는 왜 푸짐이야?
그니까.
별명 아니야? 별명 아니야?
욕심 많아서 푸짐이 아니야?
절대 가지마.
어림도 없지.
어.
절대가.
어, 재앙 좋아.
때문에 기다렸는데.
와, 여기도 그거
끝났나 보다. 끝났다. 가자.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 비키세요.
네.
크람푸스는 오래된 신화 속에서 성 니콜라스의 어두운 그림자로 묘사된다. 산타클로스의 유래가 된 성 니콜라스의 정반대의 모습으로 일반적으로 거울 세계에 존재한다. 성 니콜라스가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반면 크람푸스는 나쁜 아이들에게 벌을 내리고 그들을 데려간다는 존재로 전해진다. 오. 검은 털은 마치 악마의 형상을 떠올리게 하며 이는 그가 단순한 벌을 넘어 인간의 영혼을 탐하는 어둠의 존재임을 상징한다.
뭐?
문제는 벌을 내릴 나쁜 아이에 대한 정의가 크람푸스 본인에 의해 정해진다는 것이다. 100년 전부터 크람푸스는 인간의 영혼이라면 선과 악을 나누지 않고 흡수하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을 죽였다.
아이고 무서워.
루나벨 마을은 크람푸스를 봉인하기 위해 존재한다. 단순히 북쪽 끝에 위치하기 때문에 외땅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잊혀졌다고? 아니!
루나벨은 지난 세월 동안 크람푸스와 열렬히 맞서 싸웠다. 크람푸스에게 희생되고 울고 좌절하기를 반복했지. 마을에 대한 소문은 마을 밖으로 나갈 틈도 없었을 거다. 그리고 나의 할아버지가 드디어 그를 봉인하는 데 성공했다.
봉인했어.
뭐?
그 대가로 여러 사람들이 희생되었지만 미래의 아이들과 루나벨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는 결과겠지. 나는 이들의 노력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내 목숨이 다할 때까지 크람푸스를 봉인하려 한다. 여기까지였습니다.
헐.
자, 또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또 있어, 또 있어.
두 번째.
자, 크람푸스와 푸지미의 계약입니다. 아버지, 안 됩니다. 저 나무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요. 이대 촌장, 푸지마, 물러서거라. 이건 내 몫이다. 내가 나무를 완성할 테니 넌 마을을 지켜야 한다. 크람푸스, 하하하, 인간아, 이 나무 따위가 나를 막을 수 있을 것 같나? 빛은 이제 무력하다. 너희의 희망은 이미 끝났다. 자, 가로치고.
가로치고.
이대 촌장이 크람푸스의 공격을 막으려 하지만 한순간의 실수로 크리스마스의 트리의 빛이 꺼진다. 어둠에 마을을 완전히 삼키고 푸지미가 비명을 지른다. 아버지, 안 돼! 제발 제발 가지 마세요!
몰입해. 뭐야.
감정 봐.
오.
푸지미, 모든 게 내 잘못일세. 내가 준비를 제대로 했더라면 아버지는 여기 계셨을 텐데. 성인이 된 푸지미죠? 크람푸스.
주석까지?
아직 희망이 있다고 믿는가? 너의 실수로 네 아버지는 내 것이 되었다. 하지만 내가 너에게 기회를 줄 수도 있지 않겠느냐? 푸지미.
그래서 계약을 해?
기회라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내가 너희 마을 사람들의 생명은 보장하마. 대신 나를 다시 봉인하려는 시도는 하지 말라라. 내가 힘을 되찾는 동안 넌 촌장으로서 마을을 지키는 척하면 된다.
그럴 줄 알았다 이놈.
가로치고 푸지미는 아버지의 이른 충격과 마을을 지키고 싶은 마음 사이에서 갈등하며 고개를 숙인다. 푸지미, 알겠네. 당신의 조건을 받아들이겠네. 그럼 계약하지. 하하하하하하. 여기까지였습니다. 너무 슬픈 이야기. 슬픈 이야기네요.
뭐야.
푸지마.
마을이 달라졌어.
뭐야.
왜?
뭐야?
금토리.
대단한.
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다리 달라. 다리 금은다리야.
이제 싸워야 돼?
그만 뗄 거니!
마을을 위해 힘쓰자고 했던 게 이렇게 돌아올 줄은 몰랐네.
안 돼요, 푸짐씨.
이제
닥쳐 푸짐 씨치.
안 돼.
들이지 말라고 말했어.
서버 꺼줘.
어, 뭐야, 목소리 바뀌었어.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야, 촌장 역시 네가 흑막이었구나.
그래, 맞다. 내가 바로
아, 예상했던
역시 흑막이었어.
해주셨네.
그 남들이 죽여주겠지.
그래, 이상한 음식 먹더라. 그래, 좋아.
와, 선생님 매운 미쳤다.
나 먹은 거야?
아니, 선생님 진짜. 세 명을 삼켰대. 뭐야?
세 명이나 삼켰어?
누가 삼켰는데?
이게 멍하니 차례네. 멍하니 턴.
던전 먹었다.
나와!
온다, 온다, 온다.
나와,
세 명이면 좀 적지 않나?
갑옷 입어, 갑옷 입어.
원래는 친하죠.
예?
와! 아, 내 돈.
와.
도라이 놈이잖아.
기부 똥만 하길 잘했다.
기부 안 하길 잘했다.
아, 사람이
와. 계열받네.
아, 그래서.
예?
검을 드세요!
검을 드세요!
검을 드세요!
모두 이 검을 들어!
오, 왔다.
야, 한방 컷인데?
죽어! 죽어! 여기 있어요.
막타는 내 거다. 예?
나도 shout out 받고 싶어.
아주.
아주.
뭐?
나도 shout out 해줘.
나도 shout out 해줘.
나도 나 기부 많이 했잖아. 고스다.
고스달.
아, 이게 왜 이렇게 웃기냐?
아, 그렇구나.
나도 shout out 해줘.
왜 우린 안 읽어줘?
왜 내 이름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 내가 죽여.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았다.
누구지?
뭐야?
예? 또 봉인대라. 우리가 해쳤다.
꺼져버리렴.
허접인데? 해치웠다.
어둠은 항상 그 뒤를 따르는 법.
꺼져버리렴. 꺼져버리렴.
허접.
우리 목숨이 뭐냐?
끝내.
계속 말려놓고.
벌써 죽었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름은 불러주고 가지.
돌아오는 건 우리야.
아, 이름 불러줘.
내 이름 불러다오! 누구가?
아니 뭐가
진짜 촌장?
촌장, 진짜 촌장이다.
응. 진짜 촌장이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촌장을 죽여, 촌장을 죽여.
루나벨 마을은 예로부터
크람푸스를
아, 봉인 마을이었던 거야?
크리스마스
오, 역시.
오우 쉣!
이 마을 사람들의
오, 스토리가 있네.
그런데 3년 전 내가 저지른 어리석은
쓰레기 실수하고.
멍청한 녀석.
쓰레기야.
3년 전?
물러나 물러나 그냥.
나
아니 너 왜 이렇게 늙었어 그러면? 3년밖에 안 됐어 그게?
그니까 3년 전에 왜 이렇게 늙었어?
그 후 마을을 지키기 위해 나는 계약을 맺었지.
핑계 좋다.
불안이.
그가 더 이상 마을 사람들을 해치지 않는 조건으로
마음고생이 얼마나 심했으면.
에이.
아, 여기 계시구나. 아.
그 약속도 어기고
에휴 바보 바보 멍청이.
에휴.
믿을 걸 믿어야지.
나를 믿어.
크람푸스는 살아있다. 크람푸스는 살아있다.
어?
구름이!
그룹이라는 모습?
마을 사람들을
아, 떠상이.
두름이었어?
그래서 떠돌이 두름이 떠서.
아, 그건 소름이다. 아, 소름이다.
아, 떠상이.
우리한테 짬 처리를 시키시기다.
야 그러면 좀 더 싸게 팔지 그랬냐.
좀 더 싸게 팔을래?
그러니까 구름이도 먹고 살아야 되나 봐.
열쇠랑 이런 거 갖고 왔던 거.
씨앗은 어디서 구했냐? 씨.
그러니까
아싸, 내가 구했다. 우리가 구했다.
정말
세탁소도 되네.
이건 우리가 함께 지켜온 희망과 믿음의 상징일세. 이 빛이 사라지지 않도록
우리한테 열쇠
자기 봉인했는데 노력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노력해야 하네.
개코 보상.
루나벨의 운명이 말일세.
열쇠 비싸긴 해.
아니 그럼 기부한 돈은?
니도 낚시 이지랄 찍어.
진짜 너도 채집 20년 찍어.
진짜 너도 찍어.
니도 찍어 이 새끼야.
너도 20, 20, 20 찍어봐 한번 진짜.
너?
재밌었어요.
오 노래 나온다.
와, 아니 산타.
어디? 여기 위에.
몇 개야?
우와 뭐야? 진짜 그리고 오는 것 같아.
이게 뭐야? 대박이야.
아니 산타 부자네.
나 크리스마스 좋아하는데.
야.
우와,
아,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와, 진짜 타는 거야?
너도.
와, 아, 진짜 타는 거야?
와, 뭐야, 타는 거였어?
진짜 옆에 탔어. 아, 미친.
나 산타 옆이다.
들어가자.
나 산타 옆이다. 부럽지?
와, 대박. 지린다.
여기서 바로 위로.
간다. 설마 문 맞?
와, 드리프트 꺾어.
아, 아니네.
안녕하세요. 개띵서버 스트리머 <laughs> 여러분. 서버장이자 흑막인 초승달입니다.
어떡해. 이거 손편지인가봐.
여러분들과 함께한 개띵서버의 여정이 오늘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7일 동안 재밌게 즐겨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초보 서버장인지라 부족한 부분도 많았고 실수도 많이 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주시고 함께 즐겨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많은 것을 배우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마크 스트리머도 아닌 제가 서버를 연다고 했을 때 선두 초대 응해주시고 참여해주신 우리 사랑하는 다주, 선행이, 후추, 마마, 춘향이, 수달님, 소연이, 야토, 남궁영님, 앰비션님, 울프님, 남봉님, 그리고 머싸님 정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떡해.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와우. 저 사람들은 울어야 된다. 저 사람들은 진짜 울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지 않았다면 이런 즐거운 시간이 이루어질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서버 제작에 가장 큰 공을 들이신 우리 하이퍼 루나틱 팀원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 덕분에 서버가 이렇게 멋지게 완성될 수 있었고 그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운영하면서 어려운 순간이 없었다 하면 거짓말이지만 그런 순간들도 웃고 즐기면서 해결한 것 같아요. 우리의 여정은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개띵 서버에서 함께한 이 시간은 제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또 있으면 좋겠고 그때도 함께 해주시면 정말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언제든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메리 크리스마스! 애정을 가득 담아 초승달 올림.
우시나봐.
너무 슬프다. 뭔가 너무 감동적이야. 눈물 살짝 고였어. 와우.